강림주일로 지킵니다. 뭔가 앞에 바뀐 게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이런 스톨도 빨간색으로 바뀌었고요. 앞에 이 전체 예전의 색깔도 빨간색으로, 넥타이도 약간 붉은색으로 했습니다. 예전의 색깔이기 때문에 성령 강림주일은 붉은색으로 어, 나타냅니다. 이 붉은색은 어, 물론 그 고난주일에도 붉은색을 쓰기도 합니다만 성령 강림주일에 쓰는 이 붉은색은 이 성령의 불을 상징하는, 뜨거움을 상징하는 그런 붉은색으로 예전에서는 표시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명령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명령을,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하면서 순종하며 한데 모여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날 중에 한 날이 바로 오순절이라는 날인데, 이 구약부터 지켜오던 이 오순절을 맞아서 어, 한 백이십 명 정도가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처음 기록된 이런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기록입니다. 이 사건을 기념해서 우리는 성령 강림절, 성령 강림절은 이날을 기념하면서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도 그 날의 근거에서 본문을 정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순절에 함께 모여있던 이들에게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셨던 그 성경의 사건을 기억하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있어서 전제해야 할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성령 강림 사건이 공동체와 그리고 개인, 이 공동체와 개인의 유기적 관계 안에서 지금 일어난 사건임을 우리가 먼저 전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먼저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삼 절 말씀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 절 삼 절 말씀에 있어서 먼저 성령이 어디에 임하고 있습니까? 온 집에 가득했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어떤 개인에게 임한 것보다도 온 집에 가득했다라는 것은 이 성령의 강림이 즉 공동체에 먼저 임하고 있음을 분명히 성경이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일부러 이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홀로 성령을 받은, 받은 사건이 아니라 공동체에서 이 성령이 먼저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은 이 공동체의 권위 아래에 개인에게 부어진 이 성령의 역사이다라는 사실을 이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기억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개인적 차원에서 주어진 어떤 성령의 역사라기보다는 공동체라는 테두리 안에서 살펴보는 것이 더 합당한 접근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공동체 안에서 각 개인에게 주어진 성령 충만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성령 충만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방언이라는 모습을 통해서 이 성령의 역사가 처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 충만의 모습이 방언이라는 것을 통해서 표현되고 있으면 굉장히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방언의 실체가 도대체 이 본문 안에 있는 방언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방언하면은 뭐가 떠오르십니까? 제 막내딸이 아빠 방언할 줄 알아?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아빠 할 줄 알지. 근데 왜 안 해? 막 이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굳이 뭐 제가 그걸 다 설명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도 그런 그런 얘기 하시죠? 어, 방언할 줄 아세요? 막 물어보기도 하고 언제 방언 받았어? 뭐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합니다. 혹은 방언 여부에 따라서 어우, 성령 충만하네 막 이런 걸 얘기하곤 했습니다. 뭐 따따따 방언이나 뭐 랄랄라 방언을 한다든지 하면서 방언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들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면 누군가 그것을 해석해주는 사람이 있어야만 하는 그런 신비로움에 휩싸여 있는 방언에 대해서만 우리는 흔히 생각을 했고, 어쩌면 오늘 이 사도행전 이 장에 하나님께서 부어지는 성령 충만의 사건이 그러한 신비한 방언의 사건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방언이라고 언급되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그 방언과 동일한 것일까요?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의 방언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방언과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원인은, 원인으로 본다면은 이 본문에 나오는 방언은 성령의 은사로 나타나는 영적인 현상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로 나타난 현상을 본다면 오늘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이 방언은 일반적으로 말하는 지역 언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방언에 대해서 언급하는 몇 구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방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 절뿐만이 아니라 육 절, 팔 절, 십일 절에서도 이 부분을 반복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또 팔 절에서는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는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을 번역할 때 영어 성경에서도요, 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방언을 이렇게 혀의 말, tongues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단어를 쓰지 않고 language라는 단어를 구별해서 쓰려고 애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방언에 말하는 것은 각 사람이 이야기하는 각국, 지역의 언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방언이 어떤 것이었는지 사 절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주목해 보십시오. 사 절 말씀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라는 구절을 볼 때 이들이 방언을 하는 것은 무슨 어떤 황홀경에 이들이 막 빠져서 막 얘기한다는 것, 그리고 무질서하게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성령님이 이끄심에 따라서, 성령이 그들의 입술을 열어주심에 따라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말함에는 무질서가 아닌 성령님이 이끄시는 질서가 존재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순절에 모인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이들이 방언으로 기도했다고 했을 때 우리는 굉장히 뭔가 뜨겁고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들이 막 난무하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불같은 이미지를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성경이 말씀하려고 하는 것은 그런 뜨거운 모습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자 하는 겁니다. 이들 공동체에 임했던 이 성령은 무질서가 아닌 질서 있는 모습으로 각기 다른 언어로 그들이 담대하게 입술을 열어서 무언가를 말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뭔가 계속해서 들려주고 싶은 겁니다. 왜 성령의 역사가 굳이 방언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셨을까요? 왜 굳이 방언이라는 것, 각각 다른 언어로 말하게 함을 통해서 성령의 첫 역사를 보여주셨던 걸까요? 그것도 공동체의 틀 안에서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게 하심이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들이 담대히 말하는 각기 다른 언어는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특별한 소리요, 당시의 특별한 현상이었기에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이들이 말하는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이들의 큰 담대함의 고백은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 많이 모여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것이 이 사람들이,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들이 모였는데 듣게 되는 소리가, 어? 이 얘기는, 이 말은 우리 지역에서 하는 언어로 이 사람들이 기도를 하네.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네. 아니 또 다른 사람들일 때는 이 소리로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네. 각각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씩 하나씩 질서 있게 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모인 이들이 저마다 태어난 지역의 말로 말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지역이었냐고요? 오늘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나열되는 지명들이 있는데 혹시 세어보셨습니까? 몇 개의 지명이 나오는지? 열다섯 개가 나옵니다. 열다섯 개의 언어로 지금 많은 이들이 질서 있게 그들의 고백을 담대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 절 말씀에 여러분 주목해 보십시오. 십일 절 후반절 말씀이 이렇게 들려줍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각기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공통적으로 이들이 말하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이 각기 다른 언어로 선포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당시 공용어, 그 당시 세계의 공용어는 헬라어였습니다. 주전 삼, 사 세기에 그 당시 그리스가 지중해 연안을 점령하면서 대제국을 세우면서 모든 이들의 언어가 거의 다 통일이 되었습니다. 헬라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는 그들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하게 하기 위해서, 나누게 하기 위해서 그 당시 세계 공용어인 헬라어를 사용하지, 사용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령은 각 지방의 언어로 말씀하게 하셨죠. 다시 한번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됨은 어찌 됨이냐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와 소통하시되, 우리의 것을 말하게 하시되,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시는데 우리 각자의 존재, 우리 각자의 특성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성령께서 임하고 계시고 우리로 하여금 표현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성령은요, 우리에게 어떤 획일화된 모습으로 획일화된 언어를 사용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각각 우리에게 가진 그 언어를 사용하게 하십니다. 여기에 정말 담긴 뜻은 성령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나타낼 수 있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으로 우리 스스로를 나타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표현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시는 방법이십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해 주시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삶에서 이러한 새 창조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유한 특성을 그대로 표현하게 하시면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 어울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다시 한번 되짚어보아야 할 구약의 사건이 하나 있는데 그 사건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그 후손들이 막 인구가 성장하고 도시가 막 자라나니까 하나님의 위치에 막 올라가고자 높이 막 탑을 쌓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 있었죠. 그리고 탑을 쌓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닿을 수 있는 높은 탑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기에서 이 당시의 사건에 대해서 성경이 굉장히 음, 의미심장한 구절 하나를 들려주는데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당시에 사람들이 하나로 하나 됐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의미의 어, 표현이 절, 결코 아닙니다. 언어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생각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좋은 의미에서의 이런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인류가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소통을 당시 거부했던 겁니다. 하나님과 불통하면서 자신들끼리만, 사람들끼리만 자신들의 뜻을 이루고자만 소통하면서 인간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고자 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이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벨탑을 자신들의 언어로만 소통하면서 하나님과 불통하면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탑을 쌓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안 되겠구나. 나와 불통된 상태에서 인간들만이 소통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로 통일됐던 언어를 다 흩어버리십니다. 여러 말로 이야기하게 함으로써 각각 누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서로 알아들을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그들의 언어를 흩으시고 이때부터 인류는 소통의 세상이 아닌 불통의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이 바벨탑 사건의 현 주소입니다. 바벨이라는 뜻의 원래 의미는 혼잡하다, 혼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바벨의 세상이 되어버린 겁니다. 말이 서로 통하지 않으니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면서 혼란과 다툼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각자가 원하는 것들만 얘기하고 있으니 자신의 것들만 얘기하고 어느 누구도 그것을 이해할 수 없으니 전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보십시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후반절을 다시 보십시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이름을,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각각 열다섯 개의 언어로 된 그들의 말, 서로 다른, 어찌 보면은 바벨탑 사건을 기억한다면 서로 소통이 될 수 없는 그러한 언어들, 언어의 혼잡한 그런 불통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상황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그들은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고백할 수 있었고 그들이 말하는 그 다른 언어는 함께 모여던 이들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큰 일을 들을 수 있게 되는 소통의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순절날 성령이 공동체에 임하셨던 소통의 영으로 임하셨던 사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음악 하나를 좀 들어볼 건데요. 클래식 음악입니다. 베토벤의 교향곡 구 번 합창곡 중에서 사악장의 일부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환희의 송가라도 알려져 있고 우리는 어, 기뻐하며 경배하세 혹은 또 오늘 모여 찬송하면 결혼식 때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 찬송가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이 곡의 일부를 한 이, 삼 분 정도 한번 들어볼 텐데 여러분 주의 깊게 영성과 함께 이 곡과 멜로디와 한번 이 음악이 주는 어떤 감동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작은 소리로 시작하니 좀 귀를 좀 기울여 보십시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다른 악기들이 같은 멜로디를 계속해서 연주하고 있음을 여러분 느끼셨습니까? 처음에는 작은 저음을 가진 현악기로 시작하고 그 위에 더 얹어서 약간 고음을 가진 현악기가 더 얹어지고 또 바순이라는 악기가 더 얹어져서 목관 악기가 얹어지고 또 나중에는 타악기가 얹어지고 작은 소리로부터 시작해서 동일한 멜로디를 가지고 더 큰 소리로 더 큰 소리로 연합하여 한 소리를 내는 것, 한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각각 그 악기들이 서로 다른 소리를 존중하면서 한 소리를 내는 그 모습을 저는 일주일 동안 이 음악을 들으면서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한데 어울림이 있는 공동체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서로 소통하고 있는 모습이 이 모습, 이 음악을 통해서 저는 느껴졌습니다. 지휘자와 소통하고 또 다른 악기와 서로 소통하면서 다른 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한 목소리, 마치 오늘 열다섯 개의 언어로 그들이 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큰 일을 서로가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순절 임하신 성령께서 임하신 목적이 아닐까요? 불통하고 있는, 하나님과 불통하고 있는 우리의 삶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하나님과 소통케 하기 위해서, 불통하고 있는 공동체 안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하나님의 크신 일을 나타내는 목소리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성령의 임하심이 이 오순절날 그들에게 주어졌던 것이 아닐까요? 우리의 삶의 모습, 여러분의 공동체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언어의 혼란으로 불통이 되어버린 관계 속에서 혼돈과 아픔이 있었던 바벨탑의 모습, 혼란과 혼돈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그 모습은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로 회복되어서 소통하며 질서 있는 모습을 갖추고 그 안에서 치유가 일어나는 성령의 충만한 마가의 다락방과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 살아가고 계십니까? 서로 말은 많이 하는데 일방적인 말을 하고 각자가 하고 싶은 말만 한다면 불통 그 자체입니다. 한 공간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또 수십 년간 얼굴을 맞대며 살았다 하더라도 그것은 불통의 세상, 바벨의 세상일 뿐입니다. 그렇게 되면 갈등과 불화만 생길 뿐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 성령께서 각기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말하게 하신 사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분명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있던 불통의 관계를 성령을 통해서 성령 소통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은 소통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에 놓이기를 원하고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를 가장 존중하는 방식으로 내가 말하게 하시고 내가 표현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를 참여케 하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역사가 내 삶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갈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성령의 강력한 임하심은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심을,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서로 다른 모습과 다른 언어로 우리는 표현하고 우리는 다른 언어로 다른 생각으로 말하지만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도록 우리를 이 공동체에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공동체로 모인 우리의 모습을 서로 헤아리고 둘러보십시오. 각자 다른 말과 다른 행동이지만 성령의 임하심은 우리를 온전히 소통케 하시며 흩어진 자들을 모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일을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가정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도 불통의 자리가 아닌 소통의 자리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서서 평화의 도구로 우리 모두가 쓰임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강림주일 성령의 충만한 임하심을